본인이 쓴 거죠?
아, 네. 2라운드에 강해가지고.
아니 근데 사실 태연이가 지금 옆에서 이렇게 지켜보니까 되게 혼란스러운 거야. 이 정도면 많이 썼나? 아닌가? 그러다가 한해 거 보니까 많이 썼구나. 그러다 또 나를 보니까 아닌가? 막 계속 혼란스러워하고.
기준점을 못 잡고 있는 거구나. 아, 기준점을 못 잡. 이럴 때는 한번 오픈을 시원하게 한번 해봐야 됩니다.
긴장돼요.
자, 태연 양의 받쓰로 오픈.
고정 첫 받쓰.
기대돼.
자.
오픈!
오! 훌륭해.
많이 썼다.
좋습니다.
별이 뭐뭐 심장을 뭐뭐뭐뭐 나 홀려버려 우우. 이 느낌으로.
멜로디 작곡까지.
안 썼는데 잘 살린다.
멜로디 작곡까지. 느낌이 필이 중요하죠. 자, 이제 놀토 응원단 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넉카타의 주인공 넉살 카이만 따라가 넉카타의 주인공 넉살의 받쓰판 오픈!
제발.
오!
발신?
발신? 아, 근데 이게 제가 쓴 거로 그냥 갖다 쓴 건데 아닐 거예요. 근데 이상한 끌림으로 시작해. 이상한 끌림에
오.
로 끝났어요.
잘하는데요?
세 줄로 표현을 했습니다.
네. 잘해요.
아니, 카이님이 리액션이 너무 좋은 거예요. 누가 딱 나오면 와. 야.
약간 요즘 리액션.
맞아, 맞아. 이걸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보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네.
아, 많이 썼어요?
자, 카이.
보시면 깜짝 놀랍니다.
이유가 나옵니다.
오픈!
아. 왜냐하면
아무것도 없는데 오!
다들 저보다 많이 썼어요.
너도 좀 해. 너 와우 하란 말이야.
와우.
방송 나가야지.
아, 요즘 리액션, 요즘 리액션.
네.
재밌다.